제가 지난번에 봄맞이 립스틱을 샀었는데요. 그 립스틱 중에서 잘 사용되는 컬러는 뭐냐면 이거랍니다. <laughs> 이거 나스에서 제가 여러 개 샀더니 사은품으로 주신 립스틱이거든요. 지금 뭐 컬러 번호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이 컬러고 이거를 의외로 제가 잘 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만 바르면 완전 짙은 컬러인데 지금 요거 샤넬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또 요즘에 조합을 해서 잘 바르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주고요. 얘를 포인트로 안쪽에만 이 조합을 제가 지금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레이어링 해주고 컬러감은 많이 없으면서 보이시나요? 엄청 촉촉하게 지금 발리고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새로 산 립스틱을 다 제쳐놓고 사은품으로 받은 립스틱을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까지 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리본 블라우스 제가 민트 컬러 입고 나갈 거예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묶어주고 이 블라우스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매장에 계속 없어서 좀 며칠 쉬었다가 오늘 다시 또 입고 되는 날이라 꺼내 입었어요. 면청 와이드 팬츠에다가 민트 컬러 블라우스 입고 오버핏 배색 자켓을 코디해서 입어줬습니다. 오버핏 배색 자켓 저는 베이지 컬러를 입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코디하고 나가볼 거예요. 차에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려니까 vlog를 지금 몇 주 만에 찍는 거라 조금 부끄럽네요. <laughs> 이 러플 블라우스에다가 아이보리 스커트, 그 다음에 약간 카키 컬러 벨트 매줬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자켓의 결감도 느껴지시고 버튼의 디테일도 느껴지시죠? 벨트도 이렇게 스티치 들어가 있는 컬러감 진짜 예쁜 카키 컬러고요. 이렇게 지금 오늘 코디 맞춰서 입고 나왔습니다. 블라우스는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면 넥라인 되게 예쁘게 잡히는 모양이거든요. 리본이 이 부분을 조금 가려주면서 파임도 살짝 커버가 되고 이 잔잔하게 셜이 앞뒤로 잡혀있는 부분 너무 예쁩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아니, 1년 있다가. 근데 나 태어나자마자 한 살이 되잖아.
자, 호텔에 지금 룸에 들어왔습니다. 이쪽이 화장실이랑 욕실이고요. 이쪽이 지금 룸 안쪽. 호텔 생각보다 실내가 되게 좁은 것 같아요.
저희가 판교였나?
우리는 우리 둘이 한잔
자,
아, 이거 맛있네.
음. 음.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으로 먹자. 자, 사랑해요.
사랑해.
지금은 동아리가 한 개야? 딴 것도 하나? 한 개. 동아리 연락이
우리 공주도 연극 동아리 들었다.
아, 진짜? 오.
그거 방과후에
결혼해줘서 고마워.
그 영상 켜져 있다고.
가장 행복한 일은 엄마랑 결혼한 일이야.
그날 그 시장 이름이 뭐지?
정화시장.
평화시장 앞에 나간 게 인생의 제일 올바른 선택이었어. 반지를 준다는 게 뭔가 결혼하자고 말하는 거. 프로포즈는 따로 없고 내가 자기한테 잘 보일 생각이 1도 없어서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춤도 추고 막 미친 듯이 놀았는데 진짜로?
이렇게 귀걸이도 멜리 귀걸이랑 지금 두 가지 번갈아 가면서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골드버튼 골치 가디건 블랙에다가 사선가죽 블링 스커트 블랙 컬러. 차키를 안 가지고 나왔어요. 이럴 때 진짜 너무 싫다.
오늘은 사이드 리본 블라우스 민트 컬러에다가 two tuck 와이드 슬랙스 네이비 컬러 입었고요. 입고 나가볼게요. 오늘 근무하다가 너무 예쁜 코디가 딱 떠올라서 바로 지금 입어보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약간 중청 컬러인데 너무 와이드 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부 길이의 가볍고 얇은 청바지고요. 스판은 없지만 지금 입었을 때 굉장히 착용감 편안합니다. 바지를 입은 느낌이 좀 안 들어요. 베이지 컬러로 스티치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까지 다 예쁘게 나온 청바지고요. 좀 너무 길고 와이드 청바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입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제가 입고 있는 베스트는 V컷으로 떨어지고요. 카라가 반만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어깨도 살짝 덮어주고 기장감도 힙 반 정도 가려주는 기장감인데 살짝 골반에 좀 접어서 입어주시면 또 멋스럽고요. 아이보리와 블랙 두 컬러 나오고 소재도 지금 비침 보이시죠? 너무 두껍지 않은 얇은 소재라서 초여름까지 입으셔도 좋고 신축성도 좋습니다. 이 블라우스도 엄청 얇아서 진짜 한여름까지도 입으셔도 되는 블라우스고 아이보리 컬러랑 블랙이랑 두 컬러 나오고 그다음에 카라 부분에 탈부착할 수 있는 긴 얇은 끈이 되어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입고 싶으실 때는 이거 빼고 입으셔도 되고 또 조금 멋스럽게 입고 싶으실 때는 가볍고 편안하게 그냥 타이 이렇게 살짝 묶어주셔서 이렇게 연출해주셔도 너무 예쁜 타이 블라우스입니다. 이런 블랙 컬러는 좀 심플하긴 하지만 소재가 주는 그 찰랑찰랑거리는 느낌도 좋고요. 구김도 좀 적고요. 시원한 소재라서 레이어드해서 입으시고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어주셔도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 얇은 타이 함께 되어 있는 이 매력까지 함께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기본 H라인 스커트에다가 tuck 타이 블라우스를 안으로 싹 넣어서 입었었는데요. 그럴 때 멋있고 예쁘긴 한데 배에 힘을 좀 줘야 되는 부담감이 있거든요. H라인을 조금 편안하게 즐기고 싶으실 때 두껍지 않고 이렇게 얇은 소재고요. 위에 블라우스도 되게 차르르한 소재인데 거기다가 또 이 타이 예쁜 디테일 한번 연출해볼게요. 조금 전에는 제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묶어서 연출을 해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묶으셔도 좋고요. 이 부분을 그냥 한쪽은 길게 잡았고 한쪽은 조금 짧게 잡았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목 뒤로 한 바퀴 두르고 얘는 그냥 옆으로 늘어뜨리기만 하셔도 또 이 보이는 이 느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또 연출해 주셔도 좋고 소재가 얇고 차르르해서 더 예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스커트 안으로 또 단정하게 놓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넣어서 입으셔도 워낙 블라우스가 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부담이 없습니다. 공부를 하다가 카메라 켜고 잠깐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지금 롱 타이 셔츠 블라우스 블랙 컬러 제가 입었거든요. 여기 타이가 뒷부분 카라 부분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일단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 버튼을 좀 이렇게 두 개 정도 열어줬고요. 이 느낌으로 그냥 둘러주기만 했습니다. 세틴 스커트 딥 블루 컬러, 약간 그레이기가 있는 블루 컬러인데 이렇게 입었고, 이 셔츠 지금 뒤가 되게 길어요. 충분히 힙은 가려주면서 부분에서 스커트는 좀 보여서 다리가 너무 짧아 보이지 않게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이쪽이 진짜 잘 나와요. 사진이 너무 잘 찍혀지는 곳들이. 오히려 해가 너무 강렬할 때는 반대로 좀 어둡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오늘 제가 출근하면서 입고 나온 코디입니다. 네이비 컬러 니트에다가 연청 일자 팬츠 입고 나왔고요. 트윌리까지 같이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스카프는 폭도 넓고 길이감도 길어서 그냥 이렇게 쓱 걸쳐주기만 해도 흘러내리거나 따로 돌아다니지 않아서 스카프 진짜 못 매시는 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또 이렇게 둘둘 말아서 여기 또 묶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손이 가는 대로 그냥 막 묶어주셔도 좋아요. 이 스카프 진짜 강추드리고요. 이제 거래처에서 더 이상 진행을 안 하겠다 그랬는데 제가 디자이너분과 그 사장님께 부탁드려가지고 대량으로 오더가 들어가 있는 스카프입니다. 마음에 쏙 드는 예쁜 룩 입고 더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편이랑 퇴근하고 한잔하고 가려고 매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술을 못 먹었거든요. 얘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엄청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린 적 있는데 은은하게 좀 덧바르기 되게 좋은데 문제는 이렇게 닫았을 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묻어나와요. 원래 이런 건지 좀 알 수가 없습니다. 계속 묻어나고 있어서 약간 불편해요. 요즘 교복 웬만한 코디에는 다 잘 어울려서 여기에도 이렇게 또 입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며칠 전에 결혼기념일에 서울 갔을 때 백화점에서 구매했는데요. 보라색이랑 핑크랑 오렌지랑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블랙은 아예 없었고 그래서 저는 또 그린으로 하나 골라서 왔습니다. 이렇게 샤넬 금장되어 있고 그냥 거기 있는 것 중에서 제일 그나마 괜찮아서 되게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그냥 골라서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안에 이렇게 칸으로 나눠져 있고 요즘에 또 잘 들고 다니는 샤넬 지갑입니다. 저는.